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싯딤에서 두 사람을 정탐꾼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그 땅과 여리고를 엿보라 하매 그들이 가서 라합이라 하는 기생의 집에 들어가 거기서 유숙하더니 어떤 사람이 여리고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소서, 이 밤에 이스라엘 자손 중에 몇 사람이 이 땅을 정탐하러 이리로 들어왔나이다. 여리고 왕이 라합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내게로 와서 내 집에 들어간 그 사람들을 이끌어내라. 그들은 이 온 땅을 정탐하러 왔느니라. 그 여인이 두 사람을 이미 섬긴지라. 이르되 과연 그 사람들이 내게 왔었으나 그들이 어디에서 왔는지 나는 알지 못하였고 그 사람이 어두워 성문을 닫을 때쯤 되어 나갔으니 어디로 갔는지 내가 알지 못하나 급히 따라가라. 그리하면 그들을 따라잡으리라 하였으나 그가 이미 그들을 이끌고 지붕에 올라가서 그 지붕에 버려놓은 삼대에 숨겼더라. 그 사람들은 요단 나루터까지 그들을 쫓아갔고 그들을 뒤쫓는 자들이 나가자 곧 성문을 닫았더라. 아멘. 여호수아 이 장은 아마도 어, 이 일 장보다는 앞서서 일이 진행됐던 것이 아닌가 이렇게 추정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을 하시고 담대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런 중에 여호수아는 두 명의 정탐꾼을 이제 보냅니다. 두 명의 정탐꾼을 여리고성으로 파송을 해요. 전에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한 후에 가나안 땅을 들어가기 위해서 모세가 정탐꾼을 보낸 일이 있죠. 그때는 이 여호수아도 정탐꾼으로 갔었고 또 한 사람의 위대한 인물 갈렙도 지금 그 당시에 뭐죠? 정탐꾼으로 갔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 그런데 이제 한 사십 년 정도가 지난 후에, 사십 년까지 정확히 안 됐지만 정도가 지난 후에 어, 이제 그 여호수아는 두 명의 정탐꾼만 보내는 걸 보게 돼요. 어, 재밌는 것은 그 당시에 열두 명이 갔었는데 열두 명 중에서 열 명이 부정적인 보고를 하고 단 두 명만 긍정적인 옳은 보고를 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여호수아가 생각하기에 여호수아가 생각하기에 그때 열두 명이라고 하는 인원이 갔지만 쓸모가 있었던 사람은 단 두 사람이었다고 하는 겁니다. 열두 명 중에서 두 사람만 쓸모가 있었고 그 쓸모가 있는 그 두 사람, 그 두 사람의 정탐꾼만 있으면 되겠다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믿음이 없는 오합지졸보다는 믿음이 있는 두 사람을 보내서 오히려 제대로 된 보고를 할 수 있기를 바랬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두 사람을 통해서 여호, 여호수아가 원했던 것은 그들이 그 가나안 땅을 바라볼 때에 믿음의 눈으로 볼 수 있기를 원했던 것 같아요. 믿음의 눈으로 볼 수 있는 그 두 사람을 보내서 그들이 그 정탐하고 와서 백성들에게 부정적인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 있는 이야기를 하기를 원했어요. 그래서 이 두 사람만 보냈습니다. 그랬더니 그들이 어, 그 땅에 여리고에 갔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가서 라합이라고 하는 기생의 집에 들어가 거기서 유숙을 했다 얘기합니다. 사실은 여기서 기생이라고 하지만 창녀라고 그렇게 어, 보는 것이 더 음, 사실은 그 원문에 가깝습니다. 어, 그 당시에는 물론 이 라합도 그런 종류의 사람이었는지 모르죠. 어, 신전에서 대개 봉사하는 여인들이 예, 그런 여인들이었는데 어쨌든 라합이라고 하는 여인이 그렇게 어, 정숙한 일을 하던 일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물론 라합이라고 하는 여인을 좀 더 좋게 표현하기 위해서 랍비들이라든가 뭐 요세푸스 같은 사람들은 어, 그 여관의 주모로 이렇게 <laughs> 표현하기도 하지만 어, 사실 그 원문에 있어서는 오히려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그보다는 믿음을 더 보셨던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그보다는 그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것을 보았던 걸 보게 돼요. 기생 라합에 들어가서 있는데 어떤 사람이 여리고 왕에게 말을 하였습니다. 뭐라고 얘기하면 이 밤에 이스라엘 자손 중에 몇 사람이 이 땅을 정탐하러 이리로 들어왔나이다. 세월은 한 사십 년 가까이 지났어요. 그렇죠? 출애굽을 하면 한 사십 년 정도 가까이 지났는데, 그런데 이 여리고 사람들은 그 기간 동안 상당히 긴장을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사십 년이 머물 것이라고 하는 생각을 그들이 아마도 하지는 못했을 것 같아요. 뭐 무슨 정보원이 있어가지고 적어도 그 얘기를 하러 일부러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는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마도 그들은 사십 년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광야를 돌고 있는데 무슨 소리는 듣게 되냐면 그들이 가는 곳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소식을 계속 듣고 있는 거죠. 농사도 짓고 있지 않는데 그 수많은 수백만의 사람들이, 예? 수백만의 사람들이 농사도 짓지 않고 있는데 굶어 죽지 않는다고 하는 거예요. 굶어 죽지 아니하고 먹고 있습니다. 신발을 제조하는 사람도 있는데 신발을 계속해서 신고 다니는데 닳지도 않아요.
참 희한한 거예요. 어떻게 저 광야에서 어떻게 저 광야에서 사, 아, 한 사십 년째 저렇게 살고 있을까? 저건 사람으로서는 불가능하다. 광야라고 하는 것이 또 뜨거운 곳인데 그곳에서 어, 어떻게 저렇게 저들이 살 수 있을까? 기적이 아니라고는 볼 수 없는 일들이 벌어지고 또 가는 곳곳마다 그들이께서 이 주어지는 일들, 그런 일들을 들었고 보았다. 보지 못해서 들었다고 하는 거예요, 그들이. 그래서 그 소문이 이제 들리는데 적어도 한 가지는 이들이 목적지는 가나안 땅이라고 하는 거예요. 가나안 땅. 가나안 땅이 그들의 목적지이기 때문에 이들은 항상 언제 저들이 들어올 것에 대해서 들어올까에 대해서 항상 긴장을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대개 사람들이 일 년 지나고 이 년 지나면 아이고 뭐 이제는 그런가 보다 할 텐데 이들이 얼마나 두려웠으면 사십 년 가까운 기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누가 오나 그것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었다고 하는. 세월이 지났지만 하나님의 그 역사하심을 그들이 보았기 때문에, 보았으면은 자기네들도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으면 됐을 텐데 성문을 다 열어놓고 차라리 어? 하나님의 백성들을 받아들였으면 어땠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그들은 강팍한 마음 그대로 오히려 왕에게 이스라엘 백성이 누군가 왔다고 전해줍니다. 왜요? 지켜보겠다고 하는 겁니다. 맞서보겠다고 하는 겁니다. 싸워보겠다고 하는 겁니다. 그랬더니 삼 절에 보니까 여리고 왕이 라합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내게로 와서 네 집에 들어간 그 사람들을 끌어내라. 그들은 이 땅을 정탐하러 왔느니라. 아마도 한두 사람을 보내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먼저 와서 라합을 불렀겠죠. 그리고 이제 그 라합에게 끌어내라고 했던 것 같아요. 그냥 단순히 그 앞에서만 얘기했는지는 모르겠어요. 어쩌면 안에도 들어갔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수면 사람이 왔으니까 정탐을 하, 찾아보면서 어? 얘기했을 수도 있겠죠. 물론 이 본문을 가지고는 그냥 그렇게 생각하기보다는 문 앞에서 신사적으로 <laughs> 얘기했을 것 같기는 한데, 아니 라합이라고 하는 여인이 어떻게 설사 이스라엘 그 정탐꾼이 왔다고 해도 그들을 끌어낼 수 있는 힘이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어, 그럴 수도 또 있겠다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이 라합이 얘기를 합니다. 그 두 사람을 이미 숨긴지라. 이 라합은 낌새를 챘던 것 같아요. 아, 지금 보는 눈이 많이 있으니까, 보는 눈이 많이 있으니까 보나마나 내가 이 두 사람이, 아, 이 두 사람이 온 것을 알 것이고, 또 이 두 사람이 온 것을 누군가는 예, 그 신고를 해서, 그래서 아마도 이 사람들을 잡으러 올 것 같은데 그러기 전에 미리 숨겨야겠다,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숨겨놓고는 얘기하는 겁니다. 그 사람들이 어두워 성문을 닫을 때쯤 되어 나갔으니 어디로 갔는지 내가 알지 못하나 급히 따라가라. 그리하면 그들을 따라 잡으리라 하였으나. 라합이 그 정탐꾼을 잡으러 온 자들에게 거짓말을 합니다. 속이는 말을 하는 거예요. 무슨 말을 하냐면 그들이 지금 이곳을 나갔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갔다, 어디 간지 몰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서도 지금 너네가 빨리 서두르면 잡을 수 있다고 하니까 이들은 그냥 급한 마음에 이 라합의 집을 좀 더 수색해 보려는 생각도 하지 아니하고 급히 도망갔으니까 급히 잡기 위해서 급히 나갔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라합의 거짓말이 정말 잘 먹혔다고 하는 겁니다. 왜요? 시간을 다투는 일이니까. 지금 시간을 다투는 일인데 라합의 집에서 지금 수색하겠다고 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순종하겠다고 마음을 먹은 그 라합에게 하나님은 지혜를 주셨어요. 신학자들도 그런데 이 라합이 거짓말을 한 것에 대해서 죄냐 죄가 아니냐를 따지고 있더라고요. 아, 참 신학자 수준도 별 볼 일 없구나. 응? 아니 이렇게 얘기해요. 이것은 비록 거짓말이지만 그러지만 그러나 용서받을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이 좀 정상 참작을 해주는 거짓말이다, 이렇게 주장하는 신학자가 있고요. 또 한 신학자는 거짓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과 부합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은 아니다. 거짓은 그러니까 거짓은 사실과 틀리기 때문에 그렇게 거짓을 얘기, 그것을 거짓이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거짓이라고 하는 것은 이웃에게, 하나님에게 있어서 응? 해가 되는 일을 하, 하는 것, 어? 해가 되는 일을 하지 하는 것이 거짓인 것이다. 그렇게 해석을 하는 학자가 있더라고요. 근데 사실은 이분이 맞는 얘기예요. 사람 편에서는요, 사실과 다르면 거짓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근데 재밌는 거는 제가 주석을 읽어봐도 이 사람의 말은 틀리고 거짓이라고 하는 거예요. 거짓말한 거라고. 거짓말한 것이기 때문에 그런데도 이것은 의로운 거짓말이니까 하나님이 용서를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야, 이 신학자들의 수준이 초등학생 수준이구나. 신학자들의 수준.
왜 그러냐? 초등학생들은 그렇잖아요. 초등학생들은 있는 상태에서 판단을 해요. 근데 이분이 그 이 주장, 이 홀베르트인가 이분이 주장한 것은 사실과 부합되지 않는 것을 사실과 다르다고, 거짓은 사실과 다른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했는데, 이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딱 거기에 왜 그런지를 좀 적용을 했으면, 제시했으면 이 사람의 말이 지지를 얻었을 텐데, 이 초등학생 같은 신학자들이 이 사람의 말이 보다 지지하지 않고 주석 쓴 사람들이고 우리나라 쓴 사람들하고, 예? 거짓이라고 하는 거예요. 잘못했다고 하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초등학생 같아요. <laughs> 자, 성경이 제시를 할 수 있었어요. 뭘 제시해요? 하나님이 일찍이 어, 사무엘서에 보면 그런 말씀이 나와요. 그 사울왕이 범죄를 하니까 하나님께서는 사울을 버리셔요. 버리고시고서 하나님이 그 사무엘 선지자에게 너는 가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라 그래요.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라. 그때 하나님께서는요, 사울왕이 다윗 사무엘을 죽일까 봐 겁을 내니까 그에게 <laughs> 거짓말을 하고 가서 응? 거기 제사를 드리러 왔다고 하고 가서 그리고서 기름을 부으라고 하셔요. 그럼 뭐예요? 하나님이 거짓말을 시킨 거잖아요. 하나님도 거짓말을 하시는 분이네. 그들의 논리라면. 예? 그죠? 그들의 논리라면 지금 라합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것을 거짓으로 행한 것이라고 한다면 하나님도 뭐예요? 더 이상 참된 하나님 못 되고 거짓 하나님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거짓을 그것을 거짓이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일차원적인 생각들을 하는 사람들이 참 많아요. 그러면 지금 당장, 에? 당장 사람이 피해서 왔는데, 이 예를 들면 유대인들을 막 잡으러 다니던 시절에 유대인을 감춰놓은 사람이 있었어요. 유대인을 감춰놓은 사람. 감춰놓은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을 찾으러 나서 이제 여기 유대인 없냐니까 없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도 이 거짓말하면 큰일 나는 줄 알고 속이긴 속여야 되겠는데 거짓말할 수 없거든. 그러니까 이 사람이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했어요. 탁상을 탁 치면서 여기 여기 유대인 없다고. 그래서 그 사람은 난 거짓말하지 않았어. 아니래요. 왜? 나는 우리 집이 없다는 것이 아니라 이 탁상 밑에 없다는 것을 <laughs> 얘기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진짜로 얘기하고서 잡아서 가서 죽게 해야 되냐 이거예요. 그게 아니죠. 거짓을 그렇게 구별해서는 되는 것이 아니에요. 그렇게 어리석게 그냥, 응?
라합의 행위는 믿음의 행위였어요. 히브리서에 그렇게 얘기해요. 라합은 믿음으로 순종하는 자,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들과 함께 멸망의 길을 가지 않았다고. 라합의 행위는 거짓을 행한 것이 아니에요. 이것은요, 믿음의 행위라고 하는 거예요. 믿음의 행위. 믿음의 행위를 한 것이지 거짓의 행위를 한 것이 아닙니다. 육 절 보니까 그가 이미 그들을 이끌고 지붕에 올라가서 그 지붕에 버려놓은 삼대에 숨겼더라. 삼대에 이게 이 식물이잖아요. 이게 한 뭐 이, 한 구, 한, 한 일 미터 정도 이렇게 자라는 거니까. 그리고 특히나 이 옥상은 이렇게 평평하니까 슬라브 우리나라 슬라브처럼 그러니까 그곳에서 얼마든지 숨을 수도 있었죠. 그러니까 삼대 속에 들어가 있으면 알 수가 없었겠죠. 어, 그 사람들은 요단 나루터까지 그들을 쫓아갔고 그들을 뒤쫓는 자들이 나가자 곧 성문을 닫았다. 왜 그랬을까요? 나가자 혹시라도 혹시라도 성문이 아직 머물 수 있으니까 성문을 닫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참 대단하신 것이죠. 이 모든 일들은요, 그들의 지혜를 가지고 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많은 사람들 가운데 라합의 집에 머물게 하셨다고 하는 거예요. 라합이라고 하는 믿음을 가진 여인에게 머물게 하셨다고 하는 거예요. 또 위치라고 하는 것도 라합의 집이 아주 좋은 위치에 성벽에 있어서 도망할 수 있는 그런 위치의 집이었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을 하나님은 언제부터 이미 준비해 놓으셨다고 하는 겁니다. 라합이라는 여성이 여인이 그곳에서 사는 것도 하나님이 미리 준비해 놓으신 거예요. 모든 일을 앞서서 행하시는 그 하나님. 우리의 생각으로는 내가 이제 시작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전에부터 이미 시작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일을 행하시는 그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주여 세 번의 기도합니다.